KMR이고 그것도
네네네.
네.
깨끗하죠?
네. 새거 이번에 다 산 건데.
그럼 잡아보세요.
그럼 저희는 그 뭐해? 왜?
아니, 그냥 둘이 장난치길래 찍었어. 먹자, 덕후마.
제가 먹여봐. 아니면 계속 그런 식으로 먹여야 되는데. 시간도 걸리고 쟤도 답답하니까 안 먹으려 한다고.
응. 좀 먹자. 괜찮아. 1시간 걸려도 한 10cc만 먹자.
아, 당장 먹고 싶다. 어!
콩아, 먹고 싶은데 똥이 안 나와서 입맛이 없어? 안 나.
애한테 못 줘.
이거 봐, 여기 이거 까만 가루 이렇게. 그쵸?
근데 아니 그 저게 이게 그니까요.
이게 변마다 다 나와요.
뭐죠?
이게 뭘까요?
저희가 먹이는 거는 분유밖에 없는데 유산균 다 유산균도 노란색 흰색인데 그게 어떻게 까만 거?
네, 분유랑 유산균 다서
유산균을 빼보실래요?
근데 유산균을 먹어서 얘가 예, 변을
괜찮아졌는데.
근데 얘도 유산균 먹을 거 아니에요.
맛동산 보니까 네.
예.
근데 얘는 안 괜찮잖아요.
순아. 아이스크림 넣어야겠다. 다 먹겠는데?
어떡해.
헐어서 그래 아파.
응. 어, 어, 어떡해. 아파. 어지러워.
어.
어, 아프겠다.
응? 11일이지. 안 아파. 이 정도로 아프면 안 되죠.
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.
금방 낫네.
니 아프지 말라고 한 건데 우리는 좋냐?
아이고, 괜찮았으면 좋겠다.
베타딘 있잖아요. 베타딘. 빨간.
이뻐. 동그래진 것 봐. 응? 우유 먹고 똘망해졌어.
배터리 부족하네.
이봐라. 컨디션 회복한 것 같지?
응.
아이고. 귀여워. 뭐 골골대는 거야? 어이구, 그루밍도 하고. 응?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기분 좀 나아졌어?
깨문다. 기분 너무 좋대.
기분 좋아 보여.
아이고, 수염 입에 들어갔는데?
밥 먹고 지금 기분 좋아졌어.
수염 입에 들어갔는데? 수염 입에 들어갔는데? 아이고, 미쳤네. 수염 입에 들어갔는데. 벌써 장난을 칠 줄 알아, 두콩아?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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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도리도리.
<laughs> 아, 귀여워. 다행이다.
이빨로 더 깨무네. 응? 두콩아, 아이고, 배부르고 기분 좋아. 아이고, 아이고.
핥아주는 거야? 새콩이?
이빨 핥아준 거야, 더 잘 먹는다.
새콩아.